안녕하세요. 내차 오토카지 박철 과장입니다. 잠시 후 영업사원들만 볼 수 있는 비교 견적 프로그램 보여드리면서 오월 니로하이브리드 장기 렌트카 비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로 하이브리드는 실용성 가성비 끝판왕입니다. 우선 복합 연비가 리터당 이십이 넘어가서 기름값이 상당히 절약되고요. 에스유브이에 속하는 차량이어서 짐을 싣고 다닐 수 있는 공간 활용도 상당히 뛰어납니다. 아, 뭐 취향 디자인 같은 거 다 빼고 사실상 실용성 목적으로 차량을 이용한다고 하시면 저는 무조건 이 차량을 추천드립니다. 자, 당연히 뭐 디자인까지 원하는 차량이시라면 무조건 백 퍼센트인 이유가 렌트료도 좋고요. 사실 연비도 말씀드렸듯이 최고입니다. 자, 잠시 뒤에 오월 니로하이브리드 장기 렌트카 회사별 가격 비교 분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혹시 오늘 내용 마음에 드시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놀러와서 뭐 그냥 가만히 좀 보시기만 해도 렌트료의 추이가 파악되실 거고요. 또한 뭐 제가 아, 종종 차량 구입과 관련된 여러 가지 정보들 계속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당연한 얘기 아니고 실질적으로 도움될 수 있는 차별화된 정보들 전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니로하이브리드 지금 보시는 화면이 아, 기아 자동차에 있는 가격 옵션 표고요. 여러분들, 어, 지금 보시면은 트렌디, 프레스티지, 시그니처 이렇게 세 가지로, 예, 세 등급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자, 중간 프레스티지 등급 정도 선택을 하셔야 통풍 및 뭐 열선, 그리고 기본적인 버튼, 스마트 키, 요, 예, 요런 것들이 이제, 아, 들어가는 기본적인 편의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오늘도 지금 요 중간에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해서 대표적인 안전 옵션인 드라이브 와이즈하고 내비게이션, 예, 이렇게 옵션 추가해서 금액 비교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안내 드린 조건이 제일 많이 나가는 조건이기도 합니다. 자, 프레스티지 삼천백삼십삼만 원, 드라이브 와이즈 구십사만 원, 구십사만 원, 그리고 내비게이션 팔십사만 원. 자, 이렇게 하면 옵션 포함 총 가격 삼천삼백십일만 원이고요. 아, 요거를 제가 오늘 사 년 운행거리 이만, 아, 그리고 초기 비용 전혀 없는 조건으로 안내 드려 보겠습니다. 자, 비교를 하실 때는 꼭 옵션 포함 총 차량 가격, 그리고 계약기간, 그리고 연간 운행 거리, 뭐 보증금이나 선수금을 넣는지, 자, 여기까지 해서 요 네 가지를 꼭 동일하게 설정해서 비교를 해보셔야 정확합니다. 자, 그럼 화면을 다시 바꿔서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저희 회사가 자체적으로 개발한 영업인들만 보는 비교 견적 프로그램입니다. 저희도 이 프로그램 통해서 비교하고 있고요. 지금 제가 순위표에 회사들 이름 가려놔 있습니다. 제가 오픈해드리고 싶은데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고 차종에 따른 렌트카 순위도 매달 변경이 되기 때문에 아, 형평성을 위해서 좀 가려놨습니다. 네, 당연히 개별적으로 연락 주시면 오픈해서 안내를 드릴 거고요. 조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 년 그리고 연간 운행거리 이만, 초기 비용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걸로 설정했고요. 그럼 바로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자, 분석은 세 가지로 나뉘어서 안내 드립니다. 첫 번째는 사 년 뒤에 무조건 반납할 시, 그리고 두 번째는 인수를 할 수도 있고 반납을 할 수도 있는, 그리고 세 번째는 무조건 인수를 할 거야. 자, 이 조건으로 안내를 드리고요. 자, 프로그램을 보시면은 어, 자, 왼쪽은 렌트료, 그렇죠. 렌트료 순위가 이렇게 쭉 돼 있고, 아, 오른쪽에 이제 인수 가격도 있고요. 그리고, 어, 렌트료 계약 기간, 어, 플러스 인수 가격을 더한 총액. 자, 이렇게 하면 총액이 나오죠. 총액 순위도 이렇게 오른쪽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면 나는 사 년만 타고 무조건 반납을 할 거야 라고 하시면 그냥 일 등 렌트사, 예, 오십만 칠천사백팔십 원을 선택하시면 되시고요. 자, 일 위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는 뭐 인수를 할 수도 있고 반납을 할 수도 있다고 하시면 총액도 고려를 하셔야 되죠. 예, 그러면 오늘 보시면은 자, 일 등 렌트사가 총액 순위도, 어, 지금 보시면 이 위이고요. 최저가 렌트사, 지금, 어, 최저가 렌트사가 렌트료 순위로는 십이 위에 있는데 최저가 렌트료와의 총액 비교를 해봐도 지금 봐 보십시오. 예, 사천사백이십삼만 이천 원, 그리고 사천이백구십일만 팔천오백 원. 예, 삼십만 원도 차이가 안 납니다. 그래서 그냥 저는 일 위, 그냥 일 위 렌트사로 진행하시면 제일 좋을 듯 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난 무조건 인수할 거야 라고 하시면 제일 총비용 적은 곳으로 하-, 하시면 되는데, 자, 렌트료 순위로는 십이인 곳, 예, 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렌트료가 거의 월 사만 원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들. 총 비용이 삼십만 원 차이가 아, 없기 때문에 저 같으면 그냥 일 위 렌트료로 해서 월 납부 비용을 줄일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 비용이면. 자, 이 부분은 알아서 좋은 쪽으로 선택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오늘은 니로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해서 비교 견적 드렸습니다. 혹시 이외에 다른 차종 견적이나 아니면 뭐 계약 조건 등을 달리해서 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창에 남겨놓은 연락처나 카카오톡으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장기 렌트카는 매달 렌트료 가격이 변동됩니다. 그래서 매달 지금처럼 차종별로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잠깐씩 오셔서 보고만 가셔도 간단하죠. 여러분들 렌트사별 가격 흐름을 알게 되실 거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시다가 좀 흐름이 느껴지실 거거든요. 좋은 시점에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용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차종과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월 정말 열심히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영상 댓글에 연락처 카톡 남겨놨으니까요. 이외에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